입술 반영구 화장을 받은 후 적절한 관리와 대처를 해주면 입술색을 더욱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술 2일에서 3일 후 입술이 건조해지고 색이 칙칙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때 얇은 각질이 생길 수 있는데 절대 뜯지 마세요. 만약 뜯어내면 포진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1주 이내 각질이 자연스럽게 탈각되면서 색소가 일시적으로 싹 빠지는 느낌이 드는 시기로 이 시기에는 입술색이 다 빠지는 듯 연해 보일 수 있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점점 표피에서 다시 올라옵니다. 2주에서 3주차 드디어 색소가 제대로 자리 잡고 더 선명하고 화사한 색으로 변합니다. 예쁜 입술색을 위해 인내심을 가져주세요. 4주차 리터치를 하셔야 하고 리터치는 필수입니다. 이땐 첫 시술보다 간단한 작업이지만 색소를 보충하고 디테일을 잡아주는 중요한 과정이므로 꼭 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입술 시술 시 자극으로 인해 단순 물집, 즉 헤르페스가 올라올 수도 있으므로 예방을 위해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복용법으로는 아침 2정 저녁 2정 3일에서 5일간 복용을 하게 되는데 만약 포진이 올라왔다면 아침 점심 저녁 3회에 2정씩 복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입 주변에 헤르페스가 자주 발생하는 분들은 피부과에서 상담 후 약 처방을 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포진 발생 시 대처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입술에 포진이 생겼다면 당황하지 말고 다음과 같이 대처하세요. 경미한 경우엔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구매 가능한 아시클로버 연고를 구입해서 포진이 생긴 자리만 면봉으로 찍어 발라주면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심한 경우엔 포진이 입술 전체로 퍼졌다면 피부과에서 주사 치료와 추가 약물을 처방받아야 빨리 완쾌되어지고 흉터도 남지 않으니 빠른 대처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입술색 오래 유지 관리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조함 예방을 위해 항상 립밤이나 립글로스를 수시로 발라 입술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E 크림을 사용하면 입술의 색이 예쁘게 자리 잡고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입술 시술 기간 동안 피해야 할 것은 매운 음식, 뜨거운 음식은 입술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시술 기간 동안은 담배와 술은 변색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술 반영구 화장은 보통 3년에서 5년 이상 유지되어지고 꾸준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올바른 관리만 한다면 예쁜 입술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바라인 반영구 클리닉에서는 독일 롱타임 입술 반영구 화장으로 최적화되어진 머신과 색소 사용, 남녀 입술 확대와 축소가 가능하며 검붉은 입술 수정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누드톤 색감으로 더욱 탄력있고 건강한 입술이 되어 10년 더 젊어지고 예뻐지는 최고의 동안 이템입니다.